제 썩은 치아를 뽑았다 해서 제 진심도 썩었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십시오.
오늘은 다수의 히트곡을 내놓으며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예능 1박 2일에 출연하여 전성기를 구가하였으나 군대 가기 싫어 이빨 뽑다가 이미지 곱창난 발치몽 MC몽에 대해 심판해보고자 한다. 활동명 MC몽, 본명 신동현은 1979년 9월 4일 서울특별시 강남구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는 43살이다. 중등급식 시절 MC몽은 서태지와 아이들을 보고 춤을 따라 췄을 정도로 춤을 매우 좋아했었는데 고등급식 시절 우연히 TV 프로를 보고 처음 랩에 빠져든 MC몽은 1998년 피플크루 힙합 댄스 비디오 1집으로 음악계에 데뷔를 하게 된다. 하지만 피플크루로 활동했을 때 내는 앨범마다 촌망해서 활동을 접어야 할 상황까지 갔는데 MC몽과 몇몇 멤버들이 그룹을 살리기 위해 행사를 가리지 않고 나가며 얼굴 알리기에 주력했다고 한다. 그의 활동명인 MC몽은 진행자, 즉 MC를 꿈꾼다는 뜻의 몽자를 붙여서 만들었다고 한다. 전설적인 청춘 시트콤 논스톱에 출연하며 인기를 쌓던 그는 솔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2004년 180도라는 타이틀로 솔로 데뷔를 하게 된다. 그는 그래도 남자니까 너에게 쓰는 편지라는 음악으로 인기를 얻게 되는데 너에게 쓰는 편지가 표절한 것으로 밝혀져 법원으로부터 원저작자에게 손해배상을 하라는 것으로 판결받았다고 한다. 그는 솔로로 내놓는 음악마다 대히트를 쳤고 이후 1박 2일의 고정 멤버로 활동하며 2000년대 후반 전성기를 구가하게 된다. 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최악의 방송사고 당시 진행자 역을 맡은 적이 있다. 2005년 7월 30일 MBC 생방송 음악캠프에서 럭스의 공연 도중에 같이 무대에 섰던 카우치의 신현범과 스파이키 브레츠 오창래가 모든 옷을 탈의한 후 성기를 노출시킨 것이 생방송에 그대로 나가버린 적이 있다. 당시 MC몽이 음악캠프의 MC를 맡고 있었고 우리는 멘탈이 박살난 MC몽의 왁구를 확인할 수 있었다. 영상 한번 보고 오겠다.
그리고 오늘 생방송 중에 불미스러운 사고가 생긴 점 저희가 머리 숙여 사과드리고요. 다시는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그는 MTV 케이블 프로그램인 모스트 원티드에서 인터뷰 도중 우리나라의 총기류 소지가 허가된다면 동성애자들은 총으로 쏴 죽여야 된다 라고 개소리를 씹으린 적이 있다. 이후 극딜을 먹게 되자 해명문을 올렸는데 당시 목욕탕에서 동성애자에게 성추행을 당했고 자신이 한 발언은 성추행 가해자에 국한해서 한 말이라고 해명했다. 이렇게 잘나가던 MC몽이 어떻게 한순간에 나락으로 갔을까?
2010년 6월 4일 커뮤니티 MLB 파크에서 MC몽이 치아를 발치해서 면제 판정을 받았다는 폭로글이 올라왔다. 해당 폭로글 때문에 논란이 터져서 검찰이 수사에 들어가게 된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2010년 6월 30일 어금니를 포함한 9개 이상의 치아를 일부러 발치해 병역을 면제받았다라는 내용으로 MC몽의 병역 비리에 대한 보도가 OBS 뉴스를 통해 까발려졌다. 총 12개를 발치했다고 하는데 그중 고의로 뽑은 이빨이 4개라고 한다. 추가로 2010년 9월 10일 그는 병역 의무를 늦추기 위해 7번이나 입대를 늦췄던 것으로 밝혀졌다. 입대를 연기한 사유 중에 공무원 시험이 있다 보니 MC몽의 이미지는 그대로 걸레짝이 되어버렸다고 한다. 2011년 11월 21일 최종적으로 발치를 한 것이 무죄, 입대 연기는 유죄로 징역 6월, 집행유예 1년, 사회봉사 120시간을 선고받은 것으로 판결이 나왔다. 이 사건으로 인해 노래도 잘 뽑고 이빨도 잘 뽑는 MC몽, 발치몽, 이가 없어서 엠스몽 등의 신박한 별명이 붙게 된다. 아, 이 사건 때문에 입대 조건이 많이 빡세졌다고 한다. 이 사건 이후로 한동안 MC몽은 자중하는 기간을 가지게 되는데 자중 기간 동안 작곡가 그룹 2단 옆차기의 멤버로 계속 활동하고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2단 옆차기가 참여한 일부 노래 랩 코러스에 MC몽으로 추정되는 목소리가 들어있었다고 한다. 심지어 2단 옆차기의 곡을 받은 티아라의 전 멤버인 아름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티아라로서의 마지막 전원일기라는 곡을 선물해주신 MC몽 선배님이라고 감사의 글을 올렸다가 논란이 생기자 글을 내리면서 의혹이 확산되었다. 2014년 3월 초 가수 린이 성시경의 FM 음악도시에 출연하여 MC몽이 2단 옆차기가 맞다고 대놓고 인증까지 했다. 린은 콘서트에서 MC몽이 2단 옆차기인데 몰랐냐고 한 적도 있다. 결과적으로 MC몽이 2단 옆차기로 활동한 게 맞다고 한다. MC몽은 자중기간 동안 계속 작곡가로 활동하며 돈을 번 것이다. 2단 옆차기 쳐맞으려고. 자, 인기 누릴 거 다 누리고 군대 가기 싫어 이빨 뽑은 발치몽 MC몽에 대해 심판해보도록 하자. MC몽 그대는 건강한 남자로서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지지 않고 자중기간 동안에 자중하지 않고 음반 활동을 했다. 또한 그대 때문에 입대 조건이 빡세져서 가지 말아야 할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군대에 가도록 만들었으니 해당 죄질이 매우 무겁다. MC몽, 그대 최후 변론을 듣겠다.
제 인생 그냥 조용히 지내겠습니다.
닥쳐라! MC몽 그대는 입대를 하는 것으로 더 이상 속죄할 길이 없기 때문에 두 번 다시 연예계로 돌아오지 말고 작업실에서 분가나 뽑을 것으로 명한다.